이래도 부자가 되고 싶은가? 한 사람의 부자가 있기 위해서는 500명의 가난뱅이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 애덤 스미스의 말이다. 은행은 군대보다 무서운 무기다. 금융을 장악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 김준환의 주장이다. 돈이 권력을 크게 흔들 수 있는 곳에서는 국가의 올바른 정치나 번영을 바랄 수 없다. 토마스 모어가 이를 말했다. 그럼에도 탈무드는 돈은 악이 아니며 저주도 아니다. 돈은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다. 라며 돈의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했다. 당신도 이렇게 생각하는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탐욕스럽고 파렴치한 냉혈한이 되어야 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영혼과 양심과 원칙을 팔아야 한다. 부자가 되려면 심장병과 같은 스트레스성 질환을 각오해야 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가족과 도덕과 행복과 그 밖의 모든 것을 희생해야 한다. 글쎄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반드시 그래야 하는 것은 아니다. 한 여자아이가 돈으로는 따뜻한 미소를 살 수 없어요. 당신은? 나 같으면 돈을 조금 잃는 한이 있더라도 따뜻한 미소를